할렐루야. 주님 안에서 한 주간 승리를 외칩니다. 이연사. <laughs> 무더운 날씨죠. 이제 점점 시원해집니다. 이제 여름이 다 지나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코로나 종식은 되지 않고 경제적인 압박과 정치적인 문제 앞에 너무 시끌복잡한 시대 삽니다. 그렇지만 저는 유튜브를 잘해서 한 게 아니라 하나님 주신 감동 따라 오늘도 순종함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이상순 목사 인사드립니다. 최선을 다해서 달려갈 뿐입니다. 지난주에는 제 인생에 너무 슬픈 목회, 목회, 실패, 실패 같은 안수 집사님 소개했지만 오늘 소개할 안수 집사님은 더 제가 보람이고 행복이고 감사한 분도 한 분 소개할게요. 이 찬송 부를게요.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 가리. 이 길은 승리의 길, 이 길은 영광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험한 파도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 가리. 모진 바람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 가리. 이 길은 고난의 길, 이 길은 생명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가리라. 할렐루야. 오늘 주의 길을 간다잖아. 비바람이 앞길을 말하다. 아, 어느 날 새벽에 새벽 기도를 하고 다 설교 마치고 나 혼자 개인 기도를 하고 나올려 하는데 갑자기 안수 집사님 두 내외가, 지난주 안수 집사님 말고 또 다른 안수 집사님 두 분이, 두 내외가 새벽 기도 차다 늦었나 봐요. 새벽 기도를 나와서 저기서 앞에서 기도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집으로 올라 하는데, 제 이름이 이상순이죠. 이상순 목사 이상해요. 저 맘대로 못 산다니까요. 제가 집으로 올라고 하는데 내 발이 교회 입구로 나와야 되는데 그 안수 집사님 늦게 왔는데 마음속에 아유 늦어도 또 교회 새벽 기도 온다고 두 분이 오셨구나 라는 사랑의 마음이 갑자기 생기더니 가서 그냥 어깨에다 손을 얹고 기도해 줬어요. 하나님 아버지, 이런 늦게라도 일하시는 분이 피곤한데도 새벽 기도 나왔네요 하면서 축복해 주세요. 기도를 그냥 간단하게 했는데 갑자기 막 입에서 방언이 터지면서 막 왜 막 난리가 난 거예요. 막 눈물 콧물. 그래서 부인 집사님 보고 저 휴지 좀 가져오라 해서 휴지를 가져 닦고 막 난리가 나서 몸도 막 막 하면서 막 갑자기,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건 뭐 하는 소리냐? 그거 뭔 소리야? 이렇게 할 텐데, 예수님 믿어서 하나님 만날 때 감동적인 만남, 그리고 물리적인 방법을 만난 사람들은 이 이야기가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 알 거예요. 난리가 났어요. 어쩌간에. 그리고 저는 그냥 집으로 왔어요. 둘이 알아서 하라고. <laughs> 그리고 그 안수 집사님은 직장도 다니고 해서 기도생활, 영성기도에 제가 그때 했거든요. 기도회 하는데 잘 안 참석했어요. 못 참석했어요. 그날 이후로 기도에 참석하는데 기도에 오시면 기어다녀, 기어다녀. 막 불이 들어간다고, 내가 손만 잡으면 손대지 말으라고 뜨거워 죽겠다고 난리도 아니에요. 그렇게 완전히 구겨졌어요. 하나님이 임하시면 자기 의지로 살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구겨버린다니까요. 물리적인 방법으로 구겨버려요. 왜 그런지를 모르겠어요. 그래 너무 행복하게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그리고 살다가 우리 교회 건물 안에 또 이사를 와가지고 살다가 정말 기도생활하고 열심히 행복하게 살았죠. 아유, 그런데 서울로 이사를 가는 길이 열려서 이사를 갔지 않겠습니까? 이사 갈 때 자기가 살던 그 들어올 때 돈 가지고 온 거를 하나님 앞에 헌금한다고 극단적인 헌신까지 했어요. 눈물겨운 헌신. 그때 알아봤어요. 왜 그런다고요? 서울에 가서 장사하면서 야간 신학을 간다는 거예요. <laughs> 신학을 가버렸어요.
<laughs> 제가 가보니까 아유 안 하던 이렇게 음식 해가지고 뭐 하는 거 하면서 그래도 뭐 얼굴이 환해가지고 온 식구가 할렐루야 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 야간 신학 다니면서 그냥 신학을 다녀서 <laughs> 세월이 흘러서 교회를 개척하고 목사 안수 받을 때 <laughs> 제가 가니까 저보고 책임지라잖아요. 저보고 책임지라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왜 저를 통해서 목사님들이 그렇게 많이 출생되는지 몰라요. 제가 어떻게 책임져요? 하나님이 영광으로 임했으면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거지요. 교회를 수원에서 개척하고 또 일산으로 갔다가 지금은 충청도에 갔어요. 충청도로, 고향 동네로, 처갓동네, 고향 동네 갔어요. 제가 몇 달 전에 코로나 때문에 못 가고 하다가 가봤어요. 지금도 여전히 내 식구가 행복해요. 여러분, 돈 행복하지 않습니다. 돈 많으면 너무나 좋죠. 사고 싶으면 사고 먹고 싶으면 먹고. 그런데 돈이 사람을 끌고 다니면 돈이 불행이라니까요. 지난주에 돈이 많아 부자 되니까 아유 그때 당시에는 있잖아요. 핸드폰도 없는 시대인데 우리 목사님은 처음에 이사 올 때는 진짜 아무것도 없이 왔는데 지갑에 뭐 수표 들었고 돈 들었고 그렇게 아주 폼 잡고 핸드폰도 없는 시대인데 장사를 하니까 핸드폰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러면서 핸드폰 들고 다니고 이렇게 폼 잡더니 그냥 교회 떠나가지고 돌아다니면서 그냥 옛날로 돌아가니까 그 가진 거 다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그런데 이 안수 집사님은 뭐 경제적으로 여유도 없으면서도 이 집은 뭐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 아멘 너무너무 행복하게 사는 그 모습이 지금도 저는 너무 격려하죠. 그날도 격려해주고 왔어요. 이렇게 사는 모습이 너무 좋고 어르신들을 섬기면서 목회하면서 있는 모습이 너무 좋고 그리고 일터 사역도 또 일터 사역 자기 자비량으로 그리고 까지 하면서 그렇게 당당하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자기 삶의 대가가 지불된다 할지라도 주님 만나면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험한 파도 앞길을 막아도 자기의 부르심과 정체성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거니와 어떤 사람은 그렇게 세상에서 방탕하고 방황하다가 주님께 돌아와서 10년이라는 긴 세월을 양육해서 안수집사까지 만들고 반듯하게 신앙생활 잘하던 사람이 어느 날 사단마귀한테 끌려나가니까 실패자로 사는 이런 두 분의 안수집사를 소개합니다. 한 분은 완전히 그렇게 돼버리고 이분은 또 이렇게 불받고 성령 충만 받아서 주의 길 간다고 가서 열심을 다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모습이 제 접근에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완벽하게 사도 바울처럼 다메섹의 사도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러 가다가 그냥 하나님을 만난 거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냐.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는 것을 예수님은 예수님을 핍박한다고 해요. 여러분, 핍박받습니까? 예수 믿는다고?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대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가장 정답입니다. 끝까지 기도하며 승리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은 말씀과 기도로 우리 자신들을 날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서 하나님, 내 인생의 길을 인도하십시오. 내 자녀들의 인생을 인도하십시오라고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십니다. 우리 기도의 사람으로 멋지게 살아보지 않겠습니까? 성령 충만해서 무엇을 우선시하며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여러분 한번 기도하며 멋있게 살아보지 않으시렵니까? 땅의 것에 연연하고 세상에 지배받고 환경에 지배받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에 성령의 강력한 지배를 받으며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도 너무나 인생의 스릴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순식간에 새벽기도 나왔다가 주님을 강력하게 만난 이후에 그분의 삶이 다 내려놓고 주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이런 극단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 어쨌든 그 과정은 무조건 행복하니까 아멘이 아닙니까? 여러분, 행복하게 사는 길은 다양한 길이 있지만 각자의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계획과 뜻 앞에 사는 것이 인생의 가장 행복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내가 개인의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영원한 천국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얼마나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예수님 믿지 않는 분들은 예수 믿는 인간들은 어떻게 저렇게 살아가냐 하지 마시고 무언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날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며 우리 가진 물질을 하나님께 헌신하며 살아가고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며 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답니다. 여러분, 경험하지 않고는 이 비밀을 알려줄 수 없기 때문에 경험된 자들은 경험한 대로 자신의 삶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는 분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군포영안교회로 주시면 제가 하나님 만나는 통로로, 매개체로, 나팔로 쓰임받는 것이 저의 소원입니다. 첫째 소원은 저를 통해서 예수 믿는 소원, 둘째 소원은 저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게 해주는 통로, 두 가지 소원밖에 없습니다. 제가 오늘 이 세상을 떠난다 할지라도 제 자녀들이 저 없이는 살 수 있지 않습니다. 역시 제가 오늘 개인의 종말이 온다면 우리 남편 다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없다고 세상이 돌아가지 않고 내가 없다고 뭐 가정이 돌아가지 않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 세상 사는 날 동안에 반드시 꼭 하고 싶은 소원이 있다면 예수 믿게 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 믿어도 하나님 경험하지 못한 자들에게 저는 통로로 최선을 다해 섬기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 시대에 여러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한결같이 주님 바라보고 주파수를 잘 맞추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저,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축복의 통로로 이 땅에 가장 필요한 존재로 살아가시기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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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